안녕하세요. 여행 유튜버 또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여행지는 아름다운 자연과 편안한 휴식이 있는 충북 단양입니다. 직접 다녀온 단양 여행 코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까지 단양의 구석구석을 담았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또가에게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곳은 단양의 대표적인 여행지로 손꼽히는 만천하 스카이워크입니다. 우리는 주차장에서 스카이워크까지 모노레일을 선택했습니다.
Wide awake in an empty room,
내려갈 때는 짚 와이어나 알파인 코스터, 슬라이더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겨보실 수 있어요.
all alone with the thought of you. Thought I'd miss you more than I do, but I kinda like it. Should I try and hide it? Got drunk and I told you I loved you. On a night when we stayed out too late. Did I really love her?
전망대 끝에서는 하늘을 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가슴이 뻥 뚫려요.
'Cause I'm starting now to wonder, did I ever feel anything? But even though I gave back your things, from time to time you walk through my daydream.
스카이워크 이용 상세 정보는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Tell me what.
스카이워크에서 내려다 보이는 절벽을 따라 조성된 단양강 잔도입니다. 스카이워크를 관람하신 후에 걸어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강을 따라 불어오는 산들바람이 상쾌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시간이 여유가 되신다면 삼 주차장 옆에 있는 생태 탐방로도 꼭 걸어보세요. 스카이워크에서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자연이 만든 단양의 초록빛 터널, 이끼 터널입니다. 곧게 뻗은 도로변 양쪽으로 이끼가 자라는 벽 위에 숲이 터널처럼 뻗어 있어요. 마침 아카시아 꽃잎이 날리고 있네요. 어느 쪽으로 찍어도 멋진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실제 차가 운행되는 도로이니까 안전에 유의하세요. 단양하면 떠오르는 단양 팔경 중에 제일 경 도담삼봉입니다. 잔잔한 수면 위에 거울에 비친 것 같은 바위와 정자가 구름과 어우러져서 신비롭고 그림 같아요.
도담산봉을 제대로 감상하고 싶다면 도담산봉 유람선, 황포돛배, 모터보트가 운행되고 있어요. 운행 정보는 설명란에 링크 걸어 놓을게요. 도담산봉 왼편에 있는 단양 제이 경인 성문으로 가볼게요. 오르막길이 상당히 가팔라서 계단 조심하세요. 정자에서 한숨 돌리고 조금만 더 가면 자연이 만들어낸 신비로운 포토존에서 멋진 사진 찍고 오세요. 여기는 단풍 드라이브 코스로 유명한 보발재 고개입니다. 주차 공간은 고개 너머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고개 마루여서인지 바람이 시원하네요. 차도 사람도 쉬어가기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단풍이 물들 때 이 도로를 달려보세요. 다음 여행지는 대한불교 천태종의 총본산 사찰 구인사입니다. 셔틀버스는 십오 분 간격으로 운행되니까 꼭 타고 올라오세요. 왜냐하면 사찰의 맨 위 본당까지 오르는 길이 너무 힘들어요. 일주문에서 대웅전까지 약 오백 미터를 가파르게 올라야 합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 사찰은 처음이네요. 칠 층에 올라오시면 실제로 보는 황금색의 본당 건물은 더 화려하고 웅장했어요. 힘들어도 여기까지 꼭 와보세요. 안 그럼 후회하실 거예요. 단양에서 유명한 마늘 석갈비 막국수입니다. 석갈비는 이 인 이상 주문이고요. 구워져서 나와요. 비빔 막국수와의 조합이 너무 좋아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구경시장 초입에 있는 단양 토종마늘 순대입니다. 주인장께서 직접 만드시는 순대예요. 마늘 돼지곰탕과 모든 순대를 시켰는데 정말 잡내 없이 깔끔하고 고소한 시골맛 순대였어요. 또가가 추천합니다.
여행지에서 먹는 재미 역시 빼놓을 순 없겠죠? 단양 구경시장입니다. 마늘 특산지라서인지 모든 간식과 음식에 마늘이 들어가네요.
Wide awake in an empty room, all alone with the thought of you.
시식 코너가 너무 많아서 시장 한 바퀴를 돌면 배부르겠어요.
Thought I miss you more than I do, but I kinda like it.
우리는 핫한 마늘빵과 흑마늘 닭강정을 포장했어요.
Should I try and hide it? Got drunk and I told you I loved you.
여기는 먹거리 세상입니다. 꼭 한번 들려보세요.
On the night when we stayed out too late.
국내 최고의 높이인 해발 육백 미터에 위치한 카페산입니다.
Did I really love you? 'Cause I'm starting now to wonder, did I ever feel anything?
수백산과 남한강의 전망을 보면서 커피 한 잔 어떠세요?
But even though I gave back your things, from time to time you walk through my daydream.
카페산 옆에는 패러글라이딩 샵도 있습니다.
Tell me, what am I supposed to do?
맑은 날에는 형형색색의 패러글라이딩이 하늘을 가득 채운답니다. 단양 시내에서 묵었던 가성비 숙소 비행기 모텔입니다. 깔끔하고 아기자기 그림과 소품이 젊은 감성이에요. 여기는 컵라면과 팝콘을 먹을 수 있네요. 저녁 식사 후에 단양 수변로를 걸었어요. 고수대교와 수변 데크길에 화려한 조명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꼭 걸어보세요. 미소가 지어지실 거예요. 이번 단양 여행은 어떠셨나요? 또가가 여러분의 여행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